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사태가 격화하면서 수많은 피란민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폴란드와 체코 등 우크라이나 인접국뿐 아니라 유럽 전역에 피란 행렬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김유광 리포터가 크로아티아에 들어온 우크라이나 피란민 상황과 현지 분위기를 전해드립니다.
자그레브 도심에서 자동차로 이십 분 정도 지나자 등장한 난민센터. 러시아 침공을 피해온 우크라이나 피난민 약 육십 명이 임시로 거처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의 국가 총동원령에 따라 가족은 뿔뿔이 흩어졌고 피난민 대부분이 여성과 어린이입니다.
Дома у меня остался только папа, бабушка, дедушка, да и все.
Бака, деда.
Ну, немного плохо. Я хочу приехать поскорее домой и увидеть опять папу.
У вас, вы уже контактировали со своими родственниками?
Да, да.
Да.
Есу.
Ну, жив, жи- живы, здоровы, но тоже остаются в опасности.
Контактировали? И какое состояние? Живы, здравы?
Да, прячутся, прячутся.
Ну да, в подвалах постоянно воздушные тревоги, постоянно сирены, нужно бежать.
Stalno zračnu uzbunu.
Очень дружелюбная страна. Спасибо большое, что приняли э, все.
Jako smo dobro dočekali, puno
Дали жилье, дали где жить, э, безопасность.
imaju smještaj, imaju.
이유 가입국인 크로아티아는 우크라이나와 직접 국경을 맞대진 않았지만 지리적으로 동유럽에 속해 피난민 유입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러시아의 침공 개시 이후 약 십오 일 만에 오천 명에 이르는 피난민이 올 정도입니다. 현지 정부는 난민들이 크로아티아에서도 정상적인 일상생활을 할 수 있도록 아낌없이 지원하겠다는 입장입니다.
Znači oni se trebaju prijaviti na policiju, prijaviti se u Crveni križ tamo gdje će biti stalno njihovo prebivalište i imat će sva prava i na školovanje i na posao, kao svaki drugi građanin.
Imaju pravo, znači, na zdravstvenu skrb, socijalnu skrb, boravak i zapošljavanje u Republici Hrvatskoj. To je donijeto sve odlukom Vlade Republike Hrvatske i što se veže se na direktivu Europske unije.
지난 천구백구십오 년까지 독립전쟁을 겪었던 크로아티아 사람들은 이번 사태가 남의 일 같지 않다고 말합니다. 유고슬라비아 사회주의 연방공화국으로부터 독립을 선언했던 당시와 비슷한 상황에 난민을 도와야 한다는 겁니다.
Pa gle, pošto smo mi imali tako isto domovinski rat, ne? Onda je normalno da suosjećamo sa tim ljudima i znamo je kad te neka velika sila napadne, Kolike žrtve moraš podnesti da bi, da bi živio ko ostali normalni svijet, ne slobodno. A mislim o tome da ljudima treba pomoći jer ljudi nisu krivi za, za ovo što politika napravi, ne?
여기에 오랫동안 코로나로 경제적 어려움을 겪은 시민들은 이번 전쟁이 유가 급등이나 물가 상승 등 경제에도 악영향을 끼치면서 우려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Znači sve utječe i taj rat u Ukrajini utječe na nas. Nafta ide gore, sve utječe, znači sve poskupljuje, ništa nije dobro. Sve je otišlo naopako spram prošle godine, kako smo se borili s koronom, sad je došao rat, korona prolazi, došao je rat, sve se, sve ide, ništa nije dobro u stvari. Taj rat u stvari ništa nije donio dobro, samo loše, podizanje cijena i loše je.
전쟁 상황이 격화하면서 우크라이나 전체 인구의 사분의 일이 넘는 사람들이 피난길에 올랐습니다. 전 세계에 뿔뿔이 흩어진 난민들은 하루빨리 이 사태가 끝나서 가족들과 함께 예전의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길 바라고 있습니다. 크로아티아 자그레브에서 YTN world 김유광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이 시작되는 가운데 학부모들의 찬반 의견이 분분한 상황입니다. 지난해 십일월 세계에서 제일 먼저 어린이 백신 접종을 시작한 미국은 최근 접종률이 삼십 퍼센트를 넘었는데요. 조만간 생후 육 개월부터 오 세 미만 영유아 백신 접종도 시행될 방침입니다. 조인영 리포터가 보도합니다.
금방이야, 알지? 저번에 다른 주사도 맞아봤지?
고민 끝에 여섯 살 딸에게 코로나십구 백신을 접종하러 온 아빠는 아이를 달랩니다.
결국 부모님들이 판단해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은 그래도 좀 걱정되시는 부모님들은 지금 그래도 맞고 맞으면 그 뒤에 코로나가 왔을 때라도 좀 덜 아프다는 얘기가 있어서.
미국은 지난해 십일월부터 오 세부터 십일 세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을 시작했습니다. 백신 접종 사 개월이 지난 지금 일 차 접종률은 삼십 퍼센트를 넘었고 이 차 접종률도 곧 삼십 퍼센트를 넘어설 전망입니다. 초반에는 많이 망설이던 분위기였지만 최근 들어 어린이 백신 접종에 속도가 붙고 있습니다.
자녀가 세 명이고요. 어, 세 명 다 백신을 맞췄고요. 어, 백신에 대한 어떤 뭐 미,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이런 거라기보다 그냥 당연히 맞춰야 된다고 생각해서 나, 거의 나오자마자 허락, 허락이 떨어지자마자 맞췄어요.
이상 반응 보고 중 구십칠 점 육 퍼센트가 발열과 두통, 구토 등 경미한 증상이 대부분이었지만 부작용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는 여전히 높습니다.
백신에 대한 의구심을 갖는다기보다는 이 백신을 나도 맞았지만 우리 아이들이 맞았을 경우에 너무 아프지 않을까, 혹시라도 그 side effect이 있어서 또 아파서 고생하지 않을까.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에 따르면 어린이 백신 접종 후 입원 예방 효과는 칠십사 퍼센트로 중증 위험이 크게 낮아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다른 연령대에 비해 감염 예방에는 크게 효과적이지 않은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전문가들은 어린이에게 접종되는 투약분이 성인의 삼분의 일에 불과한 점이 백신 약효를 떨어뜨렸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백신을 맞으면은 그 항체를 build up 시키려면 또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한 at least 뭐 삼 주 정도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십일월 뭐 맞았다 그래도 그 바로 그 효과를 못 보죠. 팬데믹을 이제 컨트롤 하려면은 백신이 number one입니다.
미국은 조만간 생후 육 개월부터 오 세 미만 영유아에게도 백신 접종을 시행할 방침입니다. 학부모들 사이에서는 아직까진 불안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I know that they encouraging, maybe when they four years old, maybe when they two years old. I feel the same way that they too young, you know, to get vaccinated.
너무 어려운데요. 좀 지켜볼 것 같아요. 처음부터 먼저 나가서 자발적으로 맞을 것 같지는 않아요.
미국 의료 전문가들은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한 백신 접종이 감염을 예방하는 효과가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중증 위험을 현저히 낮출 수 있기 때문에 백신 접종을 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선택사항인 만큼 어린 자녀를 둔 부모들은 고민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미국 필라델피아에서 YTN world 조인영입니다.
방역 조치를 전면 해제한 덴마크에서는 학교 수업을 정상화해 코로나십구 이전처럼 대면 등교를 하고 있습니다. 교실에서도 손소독 등 개인 위생에 신경을 쓰지만 마스크 착용이나 거리두기 같은 제한 조치는 사라졌다는데요. 남승미 리포터가 일상을 되찾은 교육 현장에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
Jeg hedder Alba, og jeg går i nul. A. Okay, hvad gør dig glad i skole? Musik.
노래 부르기를 제일 좋아한다는 알바의 생일날. 교실에 모인 학생들이 함께 축하 노래를 부릅니다. 간식도 먹고 정답게 얘기도 하지만 마스크는 아무도 착용하지 않았습니다. 덴마크의 모든 학교는 대면 등교를 전면 허용하면서 코로나십구 이전의 모습을 회복했습니다.
Hvad gør dig glad i skole?
Øhm, mine venner ude i frikvarteret.
가족 중에 확진자가 있거나 밀접 접촉을 했더라도 증상이 없다면 정상 등교할 수 있습니다. 학교와 가정 모두 돌아온 일상을 반기는 분위기입니다.
Og tit og ofte bliver, øh, jeg tror også, forældre tit måske implementerer nogle nødløsninger i forhold til undervisningen, fordi at man som forælder har travlt med at øh, skulle arbejde. Øh, så det har på alle områder kun været positivt, at de har kunnet komme tilbage og vende tilbage til skolen og til en normal skolegang.
Vi sørger for, at undervisningen har en kreativ øh, dimension også, og det ikke kun er læreren, der taler ned til børnene, men vi inddrager børnene rigtig meget i undervisningen og sørger for, at der også er en bevægelse, så de ikke kun sidder stille.
지난 이월 하루 신규 확진자가 오만여 명에 이르며 코로나 상황이 정점에 달했던 덴마크. 오미크론 변이 등으로 인한 확산세에 온라인 수업을 병행하고 가정이나 학교에서 수시로 자가 검사하라고 권고해 왔습니다. 하지만 신규 확진자 수가 줄어들고 안정기에 접어들면서 예전처럼 대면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높은 백신 접종률과 낮은 치명률을 바탕으로 일상 회복에 대한 사회적 합의가 이루어진 겁니다.
오미크론은 걷잡을 수 없이 한번 다 지나가야지 끝난다는 그런 의식이 학교랑 학부모들이랑 얘기해봐도 가장 강했고요. 그래서 결국에 그 정도 대가를 치르고 덴마크는 이제 마스크도 벗고 사회가 전면 개방되지 않았나 그렇게 싶습니다.
일부 코로나의 감염에 대한 우려를 하시는 분들이 있었던 건 사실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오프라인으로 전향했을 때 오히려 더 선호를 하셨던 걸로 기억합니다. 아무래도 화면상으로 접하는 것보다 실질적으로 친구들과 와서 얘기하고 몸으로 부딪히면서 놀고 또 쉬는 시간에 밖에 나와서 공도 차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더 학습 이외의 교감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덴마크 교육계는 혹시 또 다른 변이 바이러스로 감염 확산 사례가 발생하더라도 그동안의 경험을 통해 준비가 되어 있다는 입장입니다. 유럽연합 최초로 방역 조치를 전면 해제하며 일상 회복을 선도한 덴마크. 학교 수업 정상화도 안정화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덴마크 코펜하겐에서 YTN world 남승미입니다.
뉴질랜드 정부가 코로나 사태 이후 처음으로 굳게 닫혀있던 국경 빗장을 풀겠다고 예고했습니다. 관광과 유학 등 구인난에 매출 하락까지 겪던 업계에서는 이번 조치를 크게 반기는 분위기입니다. 현지 분위기를 이준섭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코로나 사태 이후 국경을 봉쇄했던 뉴질랜드가 외국인에 대한 단계적 입국을 허용했습니다. 한국과 미국 등 비자 면제 국가에서 백신 접종을 완료한 사람은 오월부터는 격리 없이 입국할 수 있습니다. 출국 전 피씨알 검사에서 음성 판정을 받아야 하는 등 일부 제약은 있지만 코로나 이후 처음으로 국경 빗장을 풀겠다는 예고에 시민들은 반갑다는 반응입니다.
I'm glad personally, my wife is Korean. Um, we used to visit Korea every, uh, every year or every second year. Um, and there's been, you know, tragedies in our families where we really want to be close.
대표적인 방역 모범국으로 꼽혔지만 지난 삼월 오미크론 변이의 확산 정점을 찍었던 뉴질랜드. 현지 정부는 기존 방역 정책으로 오미크론 변이를 차단할 수 없다고 판단해 다른 나라처럼 코로나와의 공존으로 방향을 돌렸습니다. 저신다 아던 뉴질랜드 총리는 호주 학교 방학에 맞춰 국경을 다시 여는 것은 단기적으로 뉴질랜드의 경제 회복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면서 우리는 세계인들이 다시 찾아오는 것을 환영할 준비가 돼 있다고 밝혔습니다.
봉쇄 완화 조치가 같이 더불어 가면서 경제가 이제 서서히 정상화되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사 점 구 퍼센트 성장까지도 지금 바라보고 있을 정도입니다. 성장 추세에 동포들도 좀 발 맞추어서 우리 경제적인 어려움을 좀 타개해 나갈 수 있을 거로 생각되고요.
상당수가 관광이나 유학업계 종사자로 이뤄진 한인사회도 이번 조치를 반기고 있습니다. 워킹 홀리데이가 중단되면서 구인난을 겪은 한식당이나 유학생이 뚝 끊겼던 유학원에선 경제 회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워홀도 들어오고 학생들도 들어오면 손님도 더 늘어날 테고 저희가 필요로 하는 직원들도 더 구하기도 쉽겠죠. 아무래도 일자리를 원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질 테니까요.
한마디로 이 교민사회의 가장 큰 핵심 비즈니스가 붕괴됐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아마 어, 국경이 열리면 어, 감히 말씀드리지만 어, 예전 코로나 이전의 생활보다도 더 이 비즈니스가 더 활성화되지 않을까.
이번 국경 개방 조치로 이 년 동안 찬바람이 불었던 뉴질랜드 경제 상황에도 봄날이 찾아올지 주목됩니다. 뉴질랜드 오클랜드에서 YTN world 이준섭입니다.
필리핀 대표 휴양지 보라카이 섬은 코로나십구 이후 극심한 경제적 타격을 입었는데요. 관광객의 발길이 끊어지면서 자연환경은 전보다 훨씬 더 깨끗해졌다고 합니다. 보라카이에서 김미루 리포터가 전합니다.
새하얀 백사장이 드넓게 펼쳐 있는 필리핀 보라카이 섬입니다. 야자수 아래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필리핀 자국민들입니다. 코로나 발생 이후 국제선 하늘길은 막았지만 지난해 시월부터 국내선 공항은 문을 연 덕분에 최근 국내 관광객이 크게 늘었습니다.
We wanted to unwind. Um, life in Manila is um hard, especially during COVID. So we wanted to de-stress.
외국인 관광객으로 북적이던 쇼핑거리는 한산하기만 합니다. 매년 관광산업으로 벌어들이는 돈이 약 십이억 달러, 우리 돈 일조 사천억 원에 이를 정도로 전 세계 관광객들이 즐겨 찾던 보라카이. 국경 봉쇄로 관광업계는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Obviously, if we're dealing with a closure or a lockdown, uh, this has a massive impact for all of the restaurants, for the hotels, but even the banks, anyone that's connected towards that tourism. Um, so it had massive impact, and I think basically the island stood still for the past two years.
Well, it definitely declined, uh, but we did stay open uh, for the whole time. So Noni stayed open. We continued to do takeout and delivery for the local for the local people that live here.
한인 여행사들도 대부분 무기한 휴업에 들어갔거나 폐업을 한 곳도 많습니다. 문을 닫은 상가 앞에선 보따리상이 물건을 팔고 있습니다. 언제쯤 하늘길이 열릴지 기약 없는 기다림에 관광업 종사자들은 시름에 빠졌습니다.
사월에 오프 이제 한국 관광객분들이 찾아주실 걸로 생각해서 들어와가지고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취소됐다고 이제 얘기를 듣고 나니 좀 허탈한 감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 근데 곧 좋은 소식이 있을 거라고 지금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랜 국경 봉쇄로 관광객의 발길이 끊어지면서 오히려 좋아진 점도 있습니다. 바로 자연 환경인데요. 관광업 등 경제 상황은 나빠졌지만 해변은 더 깨끗해졌습니다.
It was the time that the, the island regenerates itself. It's like healing that um, less trash, less pollution, and um, the sea turtles, and then some baby sharks were already seen at the, the beach area nestling.
보라카이 관광업 종사자들의 백신 접종률은 구십구 퍼센트가 넘고 엄격한 방역 지침으로 일일 확진자 수도 한 자릿수에 머물고 있습니다. 예전보다 깨끗해진 모습으로 다시 전 세계 여행객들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필리핀 보라카이에서 YTN world 김미루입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주의 한국전 참전용사를 기념하는 도로가 들어섰습니다. 한국전쟁 발발 칠십이 주년이 되는 올해 생존병사가 점점 줄어드는 상황에서 한국전 참전용사들은 전쟁을 잊지 말 것을 당부했습니다. 현장에 최은미 리포터가 다녀왔습니다.
캘리포니아주 소노마 카운티에 있는 삼십칠 번 고속도로에 한국전 참전용사 기념도로를 뜻하는 표지판이 세워졌습니다. 참전용사들을 기억하는 동시에 위도상 삼팔선과 근접한 위치라는 역사적 의의를 담고 있습니다. 현지에서 열린 기념도로 명명식에는 한국전 참전용사들과 한인사회 관계자 등이 참석했습니다. 지난해 칠월 캘리포니아주 상원이 고속도로 표지판 지정 설치를 승인하기까지 한인 동포들도 모금에 참여했습니다.
미국 사회 내에서 한국전에 대한 관심을 조금 더 갖게 하고 또 미국의 많은 젊은이들이 한국전의 참전을 통해서 한미 관계가 이렇게 돈독하고 발전했다는 것을.
Current generation children's parents weren't even born then. So it's long back in the past. Uh, I try to bring it forward to them.
한국전에 참전한 미국군은 백팔십여만 명.
Seine Divisionen sollen sich nicht mehr sammeln und ordnen können.
당시 유엔군의 구십 퍼센트를 넘는 규모지만 결정적인 승리를 거두지 못했다는 평가를 받으면서 미국 교과서 대부분에 제대로 실리지도 못했습니다.
Im Juni neunzehnhundertfünfzig bricht bereits der nächste. Die Sowjets Nordkorea besetzt. Die beiden Bruderstaaten hatten sich zu ideologischen Todfeinden entwickelt.
미국에선 한국전쟁을 이른바 잊혀진 전쟁이라 부릅니다.
Herziehen. Auf der Flucht vor dem Grau erlebt haben. Am härtesten
참전용사들은 차세대 교육을 통해 전쟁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Engaged in educational uh, transactions uh, and uh, instruction as uh, enabled amidst the problems relating to COVID nineteen.
Unfortunately, they don't teach the Korean War in school, you know, or, or any war for that matter. But I hope they remember what they what happened over there and everything else.
캘리포니아주에 들어선 한국전 참전용사 기념 고속도로는 한인 사회는 물론 미국 사회가 한국전쟁을 기억하는 중요한 계기로 자리 잡을 전망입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YTN world 최은미입니다.
카우보이를 직접 만나고
하얼빈의 한 대학 인근입니다.
캐나다 에드먼턴에서, 러시아 블라디보스토크에서,
스위스 쭈리히에서, 독일 함부르크에서 YTN world.